제가 우리나라 시조 한 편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한번 잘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까마귀 싸우는 곳에 백로야 가지 마라. 성낸 까마귀들이 너희 흰빛을 씻음하나니 맑은 물에 깨끗이 씻은 몸을 더럽힐까 하노라. 이 시조는 고려말 조선 초에 정몽주의 어머니가 지은 시조입니다. 까마귀를 나쁘게 표현해 놓았고 이제 백로를 좋게 표현해 놓았습니다. 근데 이 시에 반대되는 시도 있습니다. 까마귀 검다 하고 백로야 웃지 마라. 겉이 검은들 속조차 검을 소냐. 아마도 겉이고 속 검은 것은 너뿐인가 하노라. 이 시조는 고려에서 조선의 개국공신이 되었던 이직이라고 하는 사람이 지은 시조입니다. 까마귀가 좋게 표현이 되어 있고 백로가 좀 나쁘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시 한 편이 또 있습니다. 까마귀 노는 곳에 백로야 가지 마라. 희고 흰 것에 검은 때 묻힐세라. 진실로 검은 때 묻히면 씻을 길이 없으리라. 이 시가 이제 우리가 좀 알고 있는 시인 것 같습니다. 까마귀 노는 곳에 백로야 가지 마라. 이 시조는 조선시대 광해군 때에 선우당 이씨가 동생이 조정에서 벼슬하는 것을 극구 말리면서 지은 시조입니다. 제가 왜 이렇게 한국 전통 시조를 말씀드리냐면 이 시조들의 핵심이 물 들고 물 들이는 데 관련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이 세상에는 대세, 풍조, 유행, 문화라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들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그런 것들의 영향을 안 받을 수가 없지요. 그러면 여러분들께서는 세상의 것들에 의해서 물들임을 당하면서 살고 계십니까? 아니면 세상을 거룩하게 물들이면서 살아가고 계십니까? 오늘 말씀에는 소돔과 고모라 도시가 멸망할 때 벌어지는 롯과 그 가족들에 대한 말씀이 나옵니다. 과연 오늘 이 말씀 속에 어떤 은혜가 담겨 있을지 함께 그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세상에 물든 소돔화된 나의 모습에서 벗어날 수 있어야 합니다.
소돔과 고모라 두 도시에 죄악이 관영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모습을 하고 있는 두 명의 천사들을 보내십니다. 그리고 그 도시들의 진상을 파악을 하게 하십니다. 사람의 모습을 했던 두 명의 천사가 소돔 성읍에 가게 되었습니다. 그때 롯이 소돔 성문 앞에 앉아 있다가 그 두 천사를 맞이하게 됩니다. 그리고 자기 집에 데려가서 대접을 하게 됩니다. 지금 롯이 어디에 앉아 있냐면 소돔 성읍의 성문 앞에 앉아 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어떤 사람이 소돔 그 성문 앞에 앉아 있다라는 의미는 그 사람이 그 성의 어떤 지주 혹은 어른 혹은 장로와 같은 그런 높은 지위에 올라가 있다라는 뜻입니다. 롯은 지금 소돔 성읍을 대표할 수 있는 자리까지 올라가 있습니다. 즉 롯은 이미 그 소돔 성읍에 살고 있는 사람들의 일원이 된 것입니다. 그런데 롯이 두 사람을 자기 집에 데려다가 대접을 하고 있는 중에 충격적인 사건이 벌어지게 됩니다. 갑자기 마을 사람들 중에서 어른이나 젊은 사람들 할 것 없이 원근 각처에서 이 롯의 집을 찾아옵니다. 그러면서 오늘 밤에 너희 집에 찾아온 그 사람들이 어디 있느냐? 우리가 그를 상관하리라. 그러면서 난동을 부리기 시작을 합니다. 상관했다라는 게 무슨 의미냐면, 상관하다라는 그 히브리어 단어가 야다인데 그 기본적인 의미는 알다입니다. 그런데 이 야다라는 동사는 성경에서 육체적인 관계를 맺음으로써 서로를 알다라는 뜻으로도 종종 사용이 되었습니다. 즉 지금 소돔 사람들 중에서 남자들이 집단으로 롯의 집까지 찾아와 가지고 지금 롯의 집에 있는 그 두 손님을 육체적으로 관계를 맺고 싶다, 지금 이렇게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이 모습을 보면 이미 소돔 안에는 동성애가 만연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더욱이 지금 집단적인 윤간까지 하려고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소돔 성읍의 부패가 극에 달하고 있습니다. 그때 롯의 반응도 이상합니다. 롯이 뭐라고 말하냐면 동네 사람들한테 여러분들이 이 두 남자들을 상관하지 말고 나의 두 딸을 내어줄 테니 그 두 딸들을 너희 하고 싶은 대로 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게 도대체 무슨 의미입니까? 지금 롯이 자기의 두 딸들을 정욕의 희생양으로 지금 내어주려고 하는 것일까요?
이건 아버지로서 도저히 딸들에게 할 수 있는 행동이 아니죠. 만약에 롯이 정말 그런 마음을 가지고 두 딸을 동네 사람들에게 내주려고 했다면 롯은 이미 그 소돔에 있는 사람들뿐만이 아니라 그 사람들 넘어서는 그런 죄에 심각하게 지금 물들어 있는 상황입니다. 롯의 이런 행동에 대해서 조금 다르게 보는 해석도 있습니다. 롯의 두 딸들이 이미 약혼을 했지요. 이제 조금 있으면은 결혼을 하게 될 겁니다. 이제 사위들이 생기게 되겠죠. 그 롯의 집안에 집에 몰려왔던 동네 사람들이 그 사실을 다 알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롯은 딸들의 장래의 남편이 될 그 사위들의 얼굴을 봐서라도 내가 이 두 딸들을 동네 사람들에게 내어주어도 동네 사람들이 내 두 딸들을 어떻게 하지는 못할 것이다, 이런 생각을 하고 내주었다라고 해석을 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어찌되었건 간에 지금 이 롯의 행동을 보면 참 이 두 딸들을 위험에 빠뜨리는 그런 행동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성경을 잘 읽어보면요, 이 사건 이후에 롯의 모습과 롯의 가족의 모습이 이제 계속돼서 나오고 있는데, 그 모습을 보면 정말 롯과 이 롯의 가족들이 얼마나 소돔화되어 있는지를 보게 됩니다. 롯이 어떻게 이렇게 생각하고 어떻게 이렇게 판단하고 이렇게 행동할 수 있을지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는 사건들이 계속적으로 연속해서 벌어지게 됩니다. 두 명의 천사가 그 충격적인 사건을 겪고 난 후에 즉각적인 심판을 선포합니다. 하나님께서 소돔과 고모라에 불과 유황을 내리실 것이라고 심판을 선언을 합니다. 그리고 그 과정 가운데서 두 명의 천사들은 어떤 심각함과 또 다급함을 가지고 롯에게 이야기하고 롯의 가족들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롯과 그 가족들은 무관심함과 지체하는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참 대조되는 모습이죠. 제가 성경 그 긴 말씀을 다 말씀드릴 수는 없으니까 제가 <laughs> 핵심적으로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화면 한번 봐주시고요. 왼쪽은 두 천사의 명령입니다. 다급하고 그런 긴박한 명령이고, 오른쪽은 롯과 롯의 가족들의 지체하고 참 이해가 안 되는 그런 반응이 나옵니다. 12절에서 두 천사가 또 있느냐, 다 너희 가족들을 성밖으로 끌어내라 말을 합니다. 14절에서 사위들은 농담으로 여깁니다. 15절에서 천사가 롯을 재촉합니다. 그런데 16절에서 롯은 지체합니다.
16절에서 두 천사는 손을 잡아서까지 인도를 해줍니다. 그 자비를 더해줍니다. 그런데 26절을 보면 롯의 아내는 뒤를 돌아보다가 소금 기둥이 되고 맙니다. 두 천사는 17절에서 산으로 도망해라, 빨리 도망해라, 그래서 멸망함을 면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는데 19절에서 롯은 저는 산으로 도망할 수가 없습니다. 거기까지 언제 제가 가겠습니까? 이 가까운 성읍이 있으니까 저를 이 가까운 성읍으로 도망갈 수 있게 허락 좀 해주십시오. 이렇게 지금 부탁을 하는 상황입니다. 이 롯의 모습을 한번 잘 보세요. 지금 롯은 심각한 상황입니다. 위태로운 상황입니다. 지금 자기의 목숨이 달려있는 촌각을 다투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 속에서 롯은 무엇을 붙잡아야 될지, 무엇을 놓아야 될지 전혀 분간을 못하고 있습니다. 천사가 너무나 다급해서 빨리 도망해라, 산으로 도망해라, 그래야 멸망함을 면할 수 있다 하는데도 그때까지도 자기 머리를 굴리면서 계산을 합니다. 아니, 내가 저 산까지 내가 어떻게 올라가나? 저 산까지 올라가다가 도망가다가 죽을 것 같은데, 아니 여기 가까운 성읍 소알이라는 성읍이 있는데 저 성읍은 내가 가기에도 가깝고 편하고, 저기 들어가면 안전할 수 있을 것 같으니까 거기에 들어가야 되겠다. 그러면서 두 천사한테 자기 보고 거기에 피신해 갈 수 있게 해달라고 부탁을 하게 되는 거예요. 사실 하나님께서 소돔과 고모라와 그 주변에 있는 모든 도시들을 다 멸망하실 겁니다. 그런데 이 롯은 자기가 그 작은 성읍 소알에 들어갈 테니 그 소알 성읍만큼은 멸하지 말아달라고, 자기를 봐서라도 멸하지 말아달라고 그렇게까지 지금 부탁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롯의 모습을 보세요. 참 인간적이고 계산적이고 자기 편한 생각만 지금 하고 있습니다. 롯이 세상에 물들어 있는 이 모습의 가장 결정적인 사건은 뭐냐면 술에 취해서 두 명의 딸과 동침을 하게 되고 그 결과 모압과 암몬을 낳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롯이 소알이라고 하는 그 작은 성읍에 도망을 하지요. 근데 거기에서도 두려워서 있지를 못합니다. 그리고는 결국에는 산으로 갑니다. 그리고 산에 가가지고 동굴에 숨어 있습니다. 그때 롯의 두 딸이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 자기들의 후손이 이제 다 끊어질 것을 염려합니다. 이제 결혼하게 될 자기들의 미래 남편이 될 사위들도 다 죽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두 명의 딸이 어떻게 생각하냐면, 우리가 아버지에게 술을 마시게 하고 술 취하게 한 후에 우리가 아버지랑 동침을 해서 자녀를 낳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 사건은 성경에 기록되기조차 민망한 사건입니다.
세상 어디에도 이런 죄는 없습니다. 근데 성경은 이 롯의 죄와 두 딸의 죄를 그냥 적나라하게 드러냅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롯과 두 명의 딸 사이에 태어난 그 자녀들이 나중에 모압 그리고 암몬 자손이 되는데, 이 모압과 암몬 자손은 나중에 하나님의 백성들을 타락하게 하고 괴롭히게 하고 죄로 물들이게 하는 큰 두 악의 축을 형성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저희들이 이 말씀을 보면서 무엇을 깨달아야 될까요? 롯은 분명히 구원받은 사람이었습니다. 베드로서 2장에서는 롯을 의로운 롯이라고까지 말합니다. 의롭다함을 받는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받는 것이죠. 사람이 가지고 있는 공로나 수고를 통해서 얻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롯은 은혜를 받았고, 그리고 하나님을 믿었고 구원을 받았습니다. 의롭다함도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 롯의 삶의 모습을 보면 참 심각한 이중성이 드러납니다. 아니, 어떻게 롯이 이렇게 생각하고 이렇게 판단하고 이렇게 행동할 수가 있을까요? 그 소돔이 멸망당하는 그 위급한 상황 속에서 어떻게 그런 생각과 행동을 하게 되는 것일까요? 그리고 아무리 딸들이 그렇게 아버지를 술 취하게 했다고 해도 어떻게 그런 말도 안 되는 죄를 지을 수가 있게 되는 것일까요? 참 이 롯의 모습을 보면 너무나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그런데 어쩌면 우리들에게도 내 자신을 살펴보면, 내 삶을 살펴보면 다 이런 롯과 같은 모습이 있습니다. 사실 롯이 처음부터 이렇게 됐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롯이 처음에는 소돔 땅을 그냥 바라보기만 했습니다. 그냥 멀리서 바라만 봤습니다. 그러다가 나중에 아브라함하고 이제 헤어져서 땅을 나눠 갖게 될 때에 롯은 이제 그 땅을 갖고 싶다라는 마음을 갖게 됩니다. 그리고 그 땅에 갑니다. 그리고 그 땅에서 삽니다. 그리고 그 소돔 땅의 일원이 되고 나중에는 그 소돔을 대표할 만한 그 위치까지 올라가게 됩니다. 롯은 천천히 조금씩 물들어 갔습니다.
그리고 나중에는 돌이킬 수 없을 정도까지 물이 들어 버렸습니다. 네, 우리들도 똑같지요. 사실 내 삶을 살펴봐도 내가 어떤 잘못된 습관을 가지고 있는 것들이나 내가 잘못된 중독되어 있는 모습들을 살펴보면 솔직히 저와 여러분들도 처음부터 그랬던 것이 아닙니다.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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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협하고 타협하고 내 죄를 정당화하다가 결국에는 내가 어찌할 수가 없는 그 지경까지 가게 되는 경우가 나에게도 생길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롯처럼 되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먼저 마음을 빼셔야 돼요. 물들어 있는 그 마음부터 빼내셔야 됩니다. 그리고 손도 빼시고 발도 빼내셔야 됩니다. 더 이상 거기에 담그고 계시면 안 돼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말씀을 듣고 혹시라도 소돔화되어 있는 그런 모습이 내 삶에 없는지 한번 살펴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돌이키셔서 다시 한번 그 모든 죄들과 나쁜 것들을 씻어낼 수 있는 여러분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 세상으로부터의 분리가 아니라 세상 속에서의 구별된 삶을 살 수 있어야 합니다. 롯의 안타깝고 비참한 사건 속에서 아주 의미심장한 말씀 하나가 나옵니다. 창세기 19장 29절의 말씀 같이 봉독합니다. 시작. 하나님이 그 지역의 성을 멸하실 때에 곧 롯이 거주하는 성을 엎으실 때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롯을 그 엎으시는 중에서 내보내셨더라. 하나님께서 롯을 소돔으로부터 구원해 주신 것은 아브라함 때문이었습니다. 롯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하고 맺으셨던 그 언약을 지키시기 위해서 아브라함에게 속해 있는 롯까지 구원을 해 주셨던 거예요. 사실 롯은 예전에도 그 전쟁이 벌어졌을 때 그 전쟁이 휘말려 가지고 포로로 잡혀가지고 그때도 아브라함 때문에 구원을 받았습니다. 이 소돔이 멸망하는 이 사건 속에서도 하나님께서는 롯 때문에 롯을 구원해 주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아브라함 때문에 롯을 구원해 주십니다. 이 아브라함의 모습이 뭘까요? 이 아브라함은요, 롯을 은혜로 물들이는 사람입니다. 이 아브라함은 주변 상황을 거룩함으로 물들여 갈 줄 아는 사람이었던 거예요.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주신 축복과 언약을 자기 자신만 갖고 있지 않고 주변에 있는 사람들과 주변에 있는 환경들에게 나눠주고 유통시킬 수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우리가 아브라함과 같은 사람이 되어야 되겠죠. 물들임을 당하는 사람이 아니라 오히려 은혜로 거룩함으로 세상을 물들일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구원을 받고 나면 우리는 두 나라 사이에서 살게 됩니다. 하나는 세상 나라, 다른 하나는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이 세상 나라는 여러분들이 태어나셔가지고 지금까지 살았던 나라입니다. 세상 나라에는 세상 나라의 법칙이 있지요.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법칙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나쁜 법칙들이 더 많지요. 죄에 물들어 있는 모습들이 세상 나라에는 많습니다. 근데 우리가 구원받고 나면 다른 한편 하나님의 나라에서 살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뭘까요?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나라입니다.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나라. 하나님의 뜻이 있고 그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되는 나라. 거기에는 은혜가 있고 거룩함이 있지요. 그러므로 우리는 세상으로부터 물들임을 당하면서 살 수도 있고 세상을 물들이면서 살 수도 있습니다. 구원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이 세상에 물들여져서 사는 성도들을 육신에 속한 그리스도인이라고 합니다. 구원은 받았어요. 그런데 전혀 그 삶 속에 믿는 자의 모습이 없습니다. 육신에 속한 그리스도인입니다. 가까스로 구원을 받았을 뿐입니다. 근데 다른 한편에는 구원을 받고 그 은혜를 흘려보냅니다. 거룩함을 가지고 세상에서 살아갑니다. 이 세상을 물들이면서 살아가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그 성도들을 영에 속한 그리스도인, 성령의 사람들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이 하나님 나라하고 세상 나라하고 이 사이에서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고린도전서 5장 9절부터 10절 말씀 같이 봉독해 봅니다. 시작. 내가 너희에게 쓴 편지에 음행하는 자들을 사귀지 말라 하였거니와, 이 말은 이 세상에 음행하는 자들이나 탐하는 자들이나 속여 빼앗는 자들이나 우상 숭배하는 자들을 도무지 사귀지 말라 하는 것이 아니니, 만일 그리하려면 너희가 세상 밖으로 나가야 할 것이라. 우리가 이 세상에 사는 한 우리는 세상에 믿지 않는 분들하고 어울려 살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만나는 친구들, 내가 만나는 이웃들, 내가 만나는 직장 동료분들, 내가 알고 지내는 이 세상에 사는 분들 중에 음행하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고, 도둑질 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고, 속여 빼앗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고, 심지어 다른 종교를 가지고 믿고 있는 분들도 계실 수 있습니다. 우리들은 그분들과 함께 어울려 살아야 합니다.
만약에 그분들과 어울리지 않고 산다라고 한다면, 그분들을 아예 내가 만나지도 않고 접촉하지 않고 산다라고 한다면 내가 산속으로 뭐 들어가든지 아니면은 이 지구를 떠나야지요. 근데 그건 불가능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그냥 이 세상 속에서 아무나 만나고 아무나 교제하고 그냥 아무렇게나 살아도 되는 것일까? 그렇지 않습니다. 고린도전서 6장 14절부터 17절 말씀 같이 봉독해 봅니다. 시작. 너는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함께 매지 말라. 의와 불법이 어찌 함께하며 빛과 어둠이 어찌 사귀며 그리스도와 벨리알이 어찌 조화되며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가 어찌 상관하며 하나님의 성전과 우상이 어찌 일치가 되리요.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이라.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들 가운데 거하며 두루 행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나의 백성이 되리라. 그러므로 너희는 그들 중에서 나와서 따로 있고 부정한 것을 만지지 말라. 우리는 세상에 살지만, 이 세상 나라에 속해져서 살지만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살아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의와 불법이 함께 있을 수가 없고 빛과 어둠이 함께 있을 수가 없고 그리스도와 벨리알, 우상의 이름이죠, 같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믿는 자와 믿지 아니하는 자가 서로 상관할 수가 없는 거예요. 따로 떨어져 있으라고, 따로 나와서 있으라고 성경은 말씀을 합니다. 그럼 이게 또 무슨 말씀입니까? 따로 나와 있으라는 말씀이 무슨 의미일까요? 자, 요한복음 17장 14절 말씀도 같이 봉독해 봅니다. 시작. 내가 아버지의 말씀을 그들에게 주었사오니 세상이 그들을 미워하여 싸우니 이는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으로 인함이니이다. 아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기 전에 제자들을 위해서 기도를 해 주십니다. 이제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그리고 이제 승천하시고 제자들을 떠나시게 될 겁니다. 이제 제자들만이 이 세상에 남아야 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위해서 중보 기도를 해 주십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셨죠. 그리고 제자로 삼아 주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이 예수님 떠나시고 나서 이 세상에서 어떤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야 되는지 말씀을 해 주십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분리가 아닌 구별된 삶입니다. 이 분리라는 게 따로 떨어져 나가는 것이 아니고 분리는 구별입니다. 즉 섞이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함께 있습니다. 함께 있는데 그 함께 있으면서 섞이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뭔가 달라 보이는 거죠. 무엇인가 다른 모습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우리는 보통 이 거룩이라는 것을 좀 오해할 때가 많지요. 거룩하다라고 하면 뭔가 좀 홀리한 모습을 교회 안에서, 건물 안에서 뭐 예배드리면서 어떤 뭐 의식을 할 때 옷 매무새를 이렇게 좀 단정하게 하는 좀 그런 식으로 좀 오해를 할 때가 많습니다. 거룩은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거룩하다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구별입니다. 분리가 아닌 구별. 함께 있지만 그 안에서 뭔가 다른 것. 그게 바로 거룩이고 구별입니다. 그러므로 이 거룩하다라고 하는 것은 내 스스로가 거룩하게 나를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거룩하다라고 하는 것은 내가 세상에 있을 때 믿지 아니하는 분들하고 함께 있을 때 그 믿지 아니하는 분들이 우리에게 해줄 수 있는 말인 겁니다. 저분 참 거룩하신 것 같다. 저분이 참 우리랑 같이 있지만 뭔가 좀 다르신 것 같다. 혹시 교회를 다니시는 분인가? 혹시 하나님을 믿으시는 분인가? 세상 사람들이 그렇게 우리를 거룩하게 보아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이 말씀을 저희들이 읽고 묵상을 하면서 여러분들께서 은혜로 이 세상을 물들여 갈 수 있는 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세상으로부터 물들임을 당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은혜로 또 거룩함으로 또 축복받은 것으로 여러분들 주변에 있는 분들을 물들이면서 살아갈 수 있는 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영향력을 줘야 되지요. 거룩한 영향력을 흘려보낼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롯처럼 세상에 물들여 버리는 그런 삶을 살지 말고 아브라함과 같이 은혜로 세상을 물들이면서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살고 계시는 그 삶의 현장 속에서 거룩함을 온전히 이루어가고 분리가 아닌 구별된 삶으로서 하나님께도 영광을 올려드리고 또 세상 사람들로부터 칭찬을 받는 여러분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